서울의 택시기사 만섭.
데모하려고 대학 간다.
도망치던 대학생을 피하려다 사이드미러가 떨어지고
내 5천 원만 받을게. 됐지? 뭐 그렇게 비싸? 자, 3천 원만 받아.
10만 원? 어떤 호구가 하루에 택시비를 10만 원이나 준대?
Nice meet you. Let's go 광주. 어?
외국인 남자 승객을 태운 만섭.
광주 가는 샛길 같은 건 없습니까?
거기가 어딥니까?
광주에서 시위 중인 청년들을 만나게 되고
제시가 영어 쪽가 되잖아. 예.
이들을 취재하는 택시 손님.
리포터? 네, 뉴스요, 뉴스.
광주에서 하루를 묵게 된 만섭과 손님.
귀한 손님 왔는데.
손님은 매운맛 단단히 보고 일행은 총성에 즐겁한다.
저기면 방송국 근처인데.
독일 제1공영방송 소속 위르겐 힌츠페터. 금방 찾을 수 있을 겁니다.
1980년 5월 광주.
아, 공수놈들도 서울택시는 다 잡아들인다 안 와요.
만섭은 자신의 승객을 데려가기 위해 시위대 속에 뛰어든다.
빨리 가야 돼!
독일 기자와 함께한 택시 운전사. 그리고 기자의 약속.
You're not alone.
여기 걱정하지 마시고!
택시기사 송강호, 독일 기자 토마스 크레추만, 광주 택시기사 유해진, 광주 청년 류준열.
아빠가 손님을 두고 왔어.
타이틀 택시 운전사.